우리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내 산산한 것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사백십삼 장입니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수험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구 편 우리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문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금요일 이 아침 우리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한 분 한 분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또 기도로 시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도 이 할렐루야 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처음 시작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마지막 끝도 할렐루야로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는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하나님에 대한 찬양에 대한 말씀과 그리고 육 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행하실, 성취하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또 그리고 심판의 말씀들을 함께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찬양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설교 말씀드렸고, 또 우리가 찬양의 중요성과 또 찬양할 때 그 힘, 우리 삶에 있어서 찬양할 때 능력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해가고 있는데, 오늘도 이 아침 우리가 이 찬양의 부분에 대해서 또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신 주님의 능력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좀 더 깊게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큐티 타이틀을 보게 되면 의의 구원을 이루시는 주님을 향한 기쁨의 찬양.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이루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의 사람들은 고백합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는 원의 역사가 아니라 직선의 역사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원의 역사로 하는 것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계속해서 도는 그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 역사관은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고 또 그리고 그것을 마감하시는 직선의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직선의 역사관에 있어서 역사가 진보하고 발전하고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수고하고 또 문명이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들이 투입되지만 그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습니다. 주의 자녀들은 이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거대한 인류 역사를 끌어가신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온 피조세계도 만들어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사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끌어가신다. 우리 개인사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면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내 평생에 가는 길, 정말 내 영혼 평안에, 내 영혼 평안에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끌어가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 가운데 걸어갈 수 있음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또 우리가 하나 주목해야 될 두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 찬양의 삶은 공동체의 찬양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라고 오늘 시편의 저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교제는 신앙 성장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 안에서의 교제, 일반 사람들과의 교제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 가운데 하나는 신앙 안에서의 교제, 믿음의 사람들의 교제는 바로 그 교제의 핵심과 중심에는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교제가 바로 성도의 교제입니다. 성도의 교제의 궁극적인 목적은 단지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에게 힘을 주는 그런 관계적인 측면에서의 교제뿐만 아니라 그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고 그 교제 안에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할 수 있는 모임, 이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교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모일 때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 이름을 어떻게 하면 높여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거룩한 열망들과 마음이 있게 되어지면 사실 그 모임, 작은 모임 가운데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 하나님에 대한 은혜, 이러한 것들이 정말 그들 가운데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찬양은 굉장한 영적인 무기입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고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 가운데 서나가기 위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소그룹 모임 안에서도, 그리고 입술로 찬양하든 또 그리고 마음으로 찬양하든 또 아니면 말씀을 붙들고 찬양하든 그 찬양의 요소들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됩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게 되면 거기 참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 왕 때의 일인데요. 모압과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압과 암몬 족속을 싸움하러 나가던 여호사밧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 하면 전쟁의 기술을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주변 나라의 외교력으로 그들을 물리치려 하신 것도 아니고 그핫 자손과 고핫 자손을 비롯해서 찬양대가 찬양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한창 전쟁하는 그 전쟁 전면에서 찬양대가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암몬과 모압 자손이 완전히 패배해버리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장면이 역대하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찬양은 굉장한 영적인 무기입니다. 또 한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첫 번째 성을 우리는 여리고성 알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어떻게 함락했습니까? 여리고성을 함락한 것은 그들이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그냥 그저 성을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마지막에 그들이 다 돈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소리 지르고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그때 역사하신 것입니다. 또 기드온 삼백 명 소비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미돈, 미디안과 싸울 때 삼백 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수많은 사람들과 싸울 때 마지막에 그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그들이 소리 높이며 또 그들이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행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은 정말 영적인 무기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꼭 우리 삶에 가져야 될 중요한 요소는 기도, 말씀, 찬양. 이 삶이 우리의 강력한 영적인 무기가 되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떤 악의 유혹과 또 그리고 마귀의 모든 전략들 앞에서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심령이 컬컬할 때 하나님께 찬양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좀 보니까 노래를 좋아하는 민족이잖아요. 우리나라 뭐 노래방 해서 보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저기 참 많고 우리 한국 사람이 흥이 있는 민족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왜 사람들이 그런 데 많이 갈까? 스트레스가 많고 하니까 뭐 노래 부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마음의 어떤 그런 것들이 다 씻겨지는 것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이 영적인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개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우리 공동체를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찬양의 공동체, 찬양의 소모임, 우리가 만날 때 인간적인 생각을 나누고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할 수 있는 그 모임을 우리가 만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 역사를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게 되면요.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여러분, 침상 가장 은밀한 자리입니다. 개인적인 자리입니다. 우리 마음의 자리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훈련들이 되어져 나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하시는데, 우리 구체적으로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입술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을 보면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두 날 가진 칼이 히브리 원어를 보면 참 재미있어요. 이 원래의 뜻은 이렇습니다. 입들의 입. 그러니까 많은 입들의 칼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지금 두 날 가진 칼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칼이라는 의미들이라기보다는 그 원어적인 뜻으로 얘기하면 그 입술에 나오는 말, 입술에서 고백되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두 날 가진 칼이라고 하는 그 의미에 담겨져 있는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성령의 검이라고 우리가 전신갑주에 대해서 성령의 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그 성령의 검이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 안에는 바로 곡조가 있는 기도요. 그리고 곡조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들어있고, 또 우리의 입술 고백 가운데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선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선포하는 은혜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특권을 주셨어요. 그 특권은 무엇이냐면 말씀 가운데 주신 이 문자적인 주의 말씀이 우리 삶에서 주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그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그것을 확신하게 될 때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 은혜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 하신 것처럼 성육신 하셔서 이 땅 가운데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말씀으로 주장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 성도들도 삶 가운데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칠 절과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문나라에 심판하는 장면들이 쭉 나오게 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마지막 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과 또 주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주의 말씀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함으로, 또 찬양 가운데 우리가 주의 성호를 높여드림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신앙 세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신비, 그리고 이 영적인 놀라운 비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 이러한 것들이 정말 우리에게 귀한 것이 되어져서 우리 개인적으로나 우리 가정적으로나 우리 공동체적으로 주께서 주신 그 은혜를 더욱더 경험해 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만 또 주님 앞에 정말 두 손 들고 찬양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눈물 흘려서 답답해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하셨던 그 놀라운 기적의 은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입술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아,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구나. 주님은 정말 말씀으로 이 세상을 운행해 가시는구나. 그 말씀이 내 삶도 내 가족에도 내 일터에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도 역사하시는구나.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 개인적으로나 우리 공동체적으로나 우리 입술에 늘 찬양의 은혜 고백이 우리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어떤 가운데서 영적으로 강건하게 서가는 은혜가 우리 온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정말 오늘 시편의 저자의 고백처럼 오늘 이런 믿음의 은혜와 능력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주님 앞에 선포하며 찬양하며 나갈 때 오늘 이 하루도 정말 기적과 같은 은혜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날마다 열어주셔서 찬양의 능력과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 주께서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우리 삶에서 목도할 수 있는 은혜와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개인의 삶에서 심령 가운데서 무엇보다 우리 공동체로 또 소수의 사람들이 모이는 그 자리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찬양이 우리의 중심 가운데 있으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주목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의 평안을 누리며 우리의 모든 답답한 마음들 가운데 기대와 소망을 채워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입술이 정말 거룩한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입술이 정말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주께서 우리의 입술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대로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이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 몸이 연약해서 또 병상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특별히 왕인성 권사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능하신 오른손으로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연약한 부위 부위를 만져주셔서 놀랍게 회복되고 치유되고 강건케 되는 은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외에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해서 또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귀하게 여겨주셔서 육체의 연약함을 통해 정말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육체의 연약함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게 채워주시는 은혜의 통로임을 기억하며 더욱더 주님의 큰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주 앞에 또 이 교회 공동체와 또 우리 지체들과 우리 개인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신 우리 한 분 한 분들 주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한 분 한 분들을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한 분 한 분들의 정말 헌신과 마음의 중심을 통해 하나님께서 개인의 삶에 큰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에 주님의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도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의 은혜 역사를 기대하며 또한 경험하는 은혜 삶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서 우리 모든 한 분 한 분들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셔서 우리 주은혜 공동체가 정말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붙들므로 이 공동체가 정말 주님 앞에서 존귀하게 쓰임받고 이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의 손에 강건하게 쓰임을 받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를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사역하시는 정말 세계 곳곳에서 하시는 선교사님 한 분 한 분들에게도 힘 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성호를 찬양함으로 오늘도 믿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믿음 안에서 노래 찬양과 또 말씀 선포와 기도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